저희 이제 방송이 끝나가는 시간인데요. 저희가 여러분을 위해서 크리스마스 선물을 자그맣게 준비해봤는데, 그렇죠? 도영군?
그러니까 저희 이쁘게 들어주세요. 긴장됐었던 첫 만남, 어색했었던 카메라, 그때가 벌써 1년 전이야. 오 대박! 우와 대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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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벌써 1년 지났어?
세 번의 공연 우리 만남
잊지 못해 너의 사랑. 언제나 항상 네 앞에 있는 걸 상상해 날 봐. 1, 2, 3. 네 곁에 내가, 내 곁에 네가, 우리가 있잖아. 항상 함께. 뭐해? 내일 볼 거야? 케비 세븐틴 TV 보면 안 돼 성야.
개비처럼 붙여줄게 재미
있게 들려줄게 우리들의 얘기.
네, 여러분 이제 한동안 못 보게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저희 세븐틴 꼭 기다려주실 거죠? 네. 여러분들 더 멋진 세븐틴 되겠습니다.
네 곁에 내가, 네 곁에 내가,
내 곁에 네가,
내 곁에 네가,
우리가 있잖아. 항상 함께. Love, love, love.
다 같이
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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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 All you need is love.
All you need is love.
All you need is love.
Oh yeah.
All you need is love. Oh, love is all you need.
안녕. 이제 못 봐. 크리스마스 잘 보내요. 메리 크리스마스.